요걸 따게 되면 얘네들이 많이 커집니다. 얘네들이 요, 요, 요 대에 있는 애들이 또 많이 커져요. 커지는데 이렇게 생기지는 않습니다. 얘네들이 생겨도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 어느 정도 요거보다 조금 더 크게 올라오다가 그냥 거기서 잎이 확 피어버려요. 그래서 얘네들은 사실 어, 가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먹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따서 팔고 요거는 <laughs> 요런 거는 우리가 따서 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큰돌농장입니다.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 엄나무 순을 채취하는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아, 지금 이제 엄나무 순을 채취하러 제가 어, 여기 그 우리 농장에 이제 엄나무 밭을 왔는데요. 어, 원래는 엄나무 순을 채취할 때는 어, 새벽에 채취합니다. 아침 나절에 본 건데 지금 이제 어, 두 시입니다. 지금 현재 두 시인데 제가 아침에 본 게 어, 이런 상태에 봤는데 벌써 이렇게 순이 조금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어, 요거 이제 제가 한번 핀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요게 지금 제가 이제 채취한 건데 이게 핀 거예요. 요거는 많이 피었어요. 많이 피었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어, 뭐 그냥 먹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먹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어, 지금 어, 이렇게 비교하고 봤을 때 어떤 걸 사겠냐 그러면 엄나무 순을 구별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선호합니다. 예, 이렇게 요게 순처럼 생겼잖아요. 그리고 요건 조금 피었고 먹는 데는 문제 없지만 이렇게 어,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어, 이 어, 무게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어떤 게 더 무게가 나가나. 그래서 요것도 채취를 해서 제가 어, 무게 차이를 한번 어, 재보겠습니다. 엄나무 밭이 있고 또 두릅나무 밭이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순이 나오는 시기가 두릅나무는 한 일주일 정도를 먼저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게 날짜를 체크해 보니까 어, 한 사, 오일 정도를 두릅나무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엄나무 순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엄나무 순을 그 채취해서 어, 드시, 드시는데 나는 두릅나무보다는 엄나무를 선호하는데요. 또 어떤 분들은 어, 엄나무보다 두릅나무를 선호하시더라고요. 두릅나무가 조, 좋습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그분들이, 그분이 하시는 <laughs> 말씀이 예, 엄나무가 순이 너무, 그 향이 너무 세대요. 향이, 향이 너무 세서 좀 두릅을, 두릅은 그 밋밋해서 좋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반대로 두릅을, 두릅은 밋밋해서 식습니다. 그래서 이 엄나무는 향이 아주 세서 좋아요. 순이 나오려고 그러는 거고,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어, 이 무게를 한번 재보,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엄나무 순 그 핀 상태를 가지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먼저, 어, 이 아직 순이 덜 핀, 아직 어린 순이죠. 아직 덜 핀 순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덜 핀 순을 재니까 십 점 구 그램이 나오네요. 십 점 구 그램. 그러면, 어, 조금, 조금 더 핀, 이제 지금 막 순이 올라오는 걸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거 재보면, 어, 십칠 점 팔 그램이 나오네요. 십칠 점 팔 그램. 그러면 조금 더 핀 걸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건 조금 더 피었습니다. 조금 더 피었는데 요거는 이십 점 육 그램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 제가 활짝 핀 걸 한번 재볼게요. 요거는 좀 활짝 핀 건데요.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많이, 많이 핀 건데 요거, 요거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는 삼십, 삼십 그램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거하고 잴 때는, 이거하고 잴 때는 거의 한 세 배 차이집니다. 이거랑 잴 때는 세 배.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잴 때는 거의 두 배 차이지고요. 또 이거랑 잴 때는, 이거랑 잴 때는 거의 십 그램 정도가 차이가 집니다. 차이가 많이 지는 거죠. 그래서 요거 사실 때, 어, 드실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 정도 한 게 가장, 어, 보기도 좋고, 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정도도 보기도 좋고, 어, 또 뭐 영양가는 뭐 그거나 핀 거나 이거나 거의 그 이렇게 뭐 큰 차이는 안 집니다. 근데, 어, 보기가 좋죠. 상품 가치가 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요런 건 너무 어리죠. 이런 거는 사실, 어, 이게 이제, 어, 이런 거는, 어, 이 주인이 없는 데를 가서 몰래 따, 따온 사람이 이렇게 따지, 이런 거는 사실 안 땁니다. 그냥 뒀다가 이 정도 피면 따면 거의 뭐, 어, 한 배 이상 차이가 지는데, 어, 이런 걸 따서, 어, 이런 걸 이렇게 어린, 어린 순을 따서, 어, 굳이, 어, 이, 그 판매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큰돌농장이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 요거 네 개를 놨더니 칠십오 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아까 그 일 킬로그램 잰 거 있지 않습니까? 일 킬로그램 잰 게 내가 개수를 씌워봤습니다. 그랬더니 팔십 개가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요런 상태입니다. 요런, 어, 요런 상태로 들어간 게 팔십 개가, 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게 일 킬로그램 정도가 되네요. 예, 내가 시어를 봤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